그 위대함의 원천, 위대함의 원천이라는 말씀을 하는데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능, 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다시 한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런 말씀입니다. 아, 먼저 어, 다니엘에게 있었던 일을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주려고 합니다. 다니엘은 누구냐면 어, 한 기원전 칠백 년 전 정도에 어, 이스라엘이 망했어요. 그러니까 그 시리아 왕국에 그 당시에는 시리아가 엄청나게 그 번성한 때였는데 시리아라는 나라가 엄청나게 번성을 했는데 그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전부 다 데리고 갔습니다. 그 중에 다니엘이라는 젊은이가 있었는데 아주 똑똑하고 아주 명철하고 믿음이 좋은 그런 젊은이가 있었어요. 다니엘은 그 처음 느부갓네살 왕에게 총애를 받아서 아주 그 높은 관직에 오르게 됐습니다. 그다음에 느부갓네살 왕 다음에 다리오 왕이라는 사람도 섬기게 됐고, 그 다음에 바사라는 왕도 섬기, 세 왕을 거기서 섬기게 됩니다. 평생 동안. 근데 다리오 왕 때 있었던 일이에요. 다리오 왕 때 이 시리아가 거의 중동, 아시아, 이 소아시아, 우리 지금의 터키, 이스라엘, 뭐 그러니까 이집트 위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유럽 지역까지 다스리는 그 어마어마한 큰 왕국을 어, 건설했어요. 그 다리오 왕 때 시리아가. 그래서 이 다리오 왕이 백이십 명의 방백을 두었습니다. 방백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 치면 군수쯤 해당하는 군수. 백이십 명의 군수를, 아, 군수보다 조금 더 도지사쯤 되겠네요. 백이십 명의 도지사를 두었어요. 생각해 보세요. 백이십 명의 도지사가 있을 정도니까, 여기 미국으로 치면 주지사죠. 주지사가 있을 정도니까 그 나라가 엄청나게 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그 백이십 명의 방백을 세 지역으로 나눴어요. 사십 명, 사십 명, 사십 명으로 나눠서, 뭐 꼭 사십 명으로 나눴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대충 그렇게 나눠서 그 위에 대통령을 하나씩 뒀어요. 그러니까 방백 사십 명을 다스리는 대통령 하나, 또 방백 사십 명을 다스리는 대통령 하나, 또 방백 사십 명을 대, 다스리는 대통령 하나고 자기 다리오는 황제죠. 황제. 그러니까 황제 밑에 새 대통령이, 우리 성경에는 수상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president입니다. 대통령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어요. 그 대통령, 세 대통령 중에 한 사람이 다니엘이었어요. 근데 다리오 왕은 다른 대통령들보다도 이 다니엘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신임하는 거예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리오 왕이 이제 자기는 뒤에서 물러나 있고 또 다니엘이 너무 슬기로운 사람이고 정직한 사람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정직하고 이 다니엘이 그 나라 통치하는 곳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대통령 중에서도 또 그 중에 높은 사람을 삼으려고 한 거예요. 다리오 왕이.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나머지 두 대통령들이 시기가 나죠. 시기가 나. 그래서 어느 날 이 사람들이 작당을 하고 모의를 해가지고 이 다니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죽이, 죽게 하기 위해서 일을 꾸밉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에게 가서 아, 다리오 왕이시여, 당신은 위대한 왕입니다. 위대한 황제십니다. 그래서 당신이 당신 이외에 누구에게도 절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 것, 그런 법을 삼십 일 동안 당신에게만 절하고 당신에게만 예배를 드리게끔 하는 법을 정하시고 그 법을 어기는 사람을 사자굴에 던져서 죽이십시오. 죽이는 그런 법을 만드십시오. 그랬어요. 또 다리오 왕이 어 그래? 만들자. 그래서 만들었어요. 다니엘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절하는 그 다니엘을 잡으려고 만든 법이라는 거 그냥 알 수 있죠. 우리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온 나라에 그 온 왕국의 그 법을 공포에, 공포하고 오늘부터 삼십 일 동안은 절대로 다리오 왕 이외에 누구에게도 어떤 신에게도 절을 하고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된다. 이 법을 공포를 했습니다. 다니엘이 모를 리가 없죠. 다니엘도 그 대통령 중에 한 사람인데 모를 리가 없어. 그런 법이 있다는 거를. 그래서 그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날 집에 가서 여느 날과 똑같이 예루살렘을 향해 난 창에 대고 절을 합니다. 하루에 세 번씩. 그렇게 하면 자기를 잡아다가 굶주린 사자들이 득식을 득식을 하는 그 사자굴에 던져 넣을 것이라는 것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끄떡하지 않고 망설임도 없이 어제까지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께 절을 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하루 세 번씩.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기다렸다는 듯이 왕에게 고자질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다니엘이 그렇게 하는 것을 저희가 봤습니다. 다니엘을 불러서 사자굴에 던지세요. 당신의 법을 안 지킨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리 당신이 총애를 하는 다니엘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왕이 어쩔 수, 어쩔 수 없죠. 다니엘을 아무리 총애를 하지만 자기가 정한 법을 스스로 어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다니엘을 데려다가 사자굴에 던집니다. 근데 이 왕은 너무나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아이고, 이게 어? 괜한 것을 해가지고 내가 정말 아끼는 그 내 왕국을 잘 다스려줄 수 있는 그 정말 특별한 그 능력을 가진 그런 신하를 내가 죽이게 생겼으니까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잠을 못 잡니다. 사자굴에 던져 넣어놓고 다음 날 아침에 그냥 득달같이 사자굴 앞으로 왕이 달려갑니다. 달려가가지고 다니엘아, 너희의, 너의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사자들로부터 구원하셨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 사자굴을 바위로 다 막았던 사자굴을 열어보니까 다니엘이 정말 털끝 하나 다치지 않고 걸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아까 읽었던 이 성경 말씀을 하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그 사자들의 입을 천사들을 보내서 막아버렸어요. 어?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셨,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하오며, 내가 죄가 없었으니까 이렇게 사자들도 나를 해치지 않은 것이다 이런 거예요. 왕이여, 나는 왕, 즉 다리오 왕 당신 앞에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즉 그 법을 그대로 지켰잖아요. 어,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자굴로 들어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으니까 끼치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왜 그랬냐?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여기서 의뢰함이었더라 무슨 뜻이에요? 믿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이다. 다니엘을 이렇게 음모를 꾸며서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을 다리오 왕이 그들을 다 잡아오게 하고 그 부인들을 부인과 첩들도 다 잡아오게 하고 또 그 자식들까지 다 잡아오게 해서 그 사자굴에 던져넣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의하면 그들이 바닥에 떨어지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움켜서 그 뼈를 다 부스러뜨렸다. 이렇게 표현이 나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조금 해드리는 이유는 우리 인생에 정말 이렇게 위기의 순간, 정말 어려운 순간, 정말 우리에게 큰 힘이 필요한 순간, 큰 용기가 필요한 순간, 우리의 어떤 큰 능력이 필요한 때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가정의 어떤 어려운 일을 겪, 이겨내기 위해서 정말 특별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런 용기와 힘이 필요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지금 나를 괴롭히는 그런 상황을 이겨내고 견디기 위해서 특별한 그런 은혜와 힘이 필요합니다. 또 우리 어떤 학생들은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학교의 그 과업을 이겨내고, 아니 잘하고 준비해서 어떤 성과를 내기 위해서 또 힘이 특별한 보통 때보다 더 큰 힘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병에 걸린 사람은 그 병을 이겨내고 그 병이 주는 그 스트레스를 이겨내기 위해서 더 큰 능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잡을 잃은 사람은 그 잡이, 잡이 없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그 상황을 견디고 그 속에서 오는 그 스트레스를 또 그 속에서 또 새로운 잡을 찾, 찾아 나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지혜를 얻기 위해서 또 평소보다 더 능력과 지혜와 그런 어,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항상 똑같은 힘만, 똑같은 능력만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어떨 때는 특별한 능력, 특별한 힘, 특별한 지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다니엘이 지금 그럴 때였었죠. 정말 이 세 대통령 중에 자기를 빼고 두 대통령이 황제를 통해서 자기를 음해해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더욱 다니엘에게 참을 수, 다니엘이 참을 수 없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거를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그것으로 다니엘을 시험하는 겁니다. 다니엘이 그것을 이기고 내가 하나님을 섬기던 평생, 그 다리오 왕이 말했죠. 너가 항상 섬겨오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랬어요. 항상 섬겨왔어요. 다니엘은 어려서부터 고, 어, 그 하나님을 섬겼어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 젊었을 때 그 어, 시리아로 잡혀가서도 자기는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우리 다니엘 그 서를 다니엘의 그 다니엘 서를 읽어보면 포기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예배드리면서 이렇게 살아왔어요. 근데 지금 다니엘에게 엄청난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이 위기를 이겨내기 위해서 다니엘에게는 정말 큰 힘이 필요했던 거예요. 평소보다 훨씬 더 높은 지혜와 높은 의지와 높은 그런 강인한 그런 마음이 필요했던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런 힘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그냥 정말 보통 사람의 그냥 그런 마음으로는 견딜 수 없는 그런 힘든 상황을 겪을 때가 있어요. 그냥 사람의 마음만으로는 이겨낼 수 없는 그런 힘든 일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을 견뎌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식을 잃은 부모의 마음을 생각해 보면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냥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그러나 미치면 안 되죠. 남은 자식도 있고 남은 그런 가족도 있는데 내가 미쳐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걸 이겨내야죠. 견뎌내야죠. 그죠? 비즈니스를 할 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비즈니스 해보신 분들 여기 많이 계신, 다 비즈니스 해보시고 그런 분들인데, 어? 비즈니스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그 비즈니스가 안정적인 단계에 들어, 그 궤도에 들어갈 때까지는 정말로 힘이 듭니다. 자금난에 늘 시달리고 그 다음에 아 그냥 어 처음 그 시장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잘 생각대로 물건이 팔리지 않고 그 바이어가 물건을 잘 가져가 주지도 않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인력난도 있고 기술자들도 아직 안정되어 있지 않고 정말 저도 처음 비즈니스를 시작해가지고 처음 이 년 동안 너무너무 고생을 했어요. 막 정말 죽고 싶을 만큼 막 고생을 했어요. 그럴 때는 다른 때보다 훨씬 큰 어떤 의지와 능력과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그 소스, 근원, 원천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힘을 주는 그 원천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단, 다니엘이 스스로는 사자들을 이길 수 없어요. 스스로는 사자의 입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 이제 다니엘도 이때는 늙은, 늙은 신하였죠. 늙은 사람이 그 사자들이 득식을 득식을 하는 사자 굴에서 그 사자들과 아무리 힘을 힘겨뤄서 싸워서 이길 수 있, 있는 그런 힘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에게는 그 힘이 없었지만 다니엘은 결국 그 사자들을 이겨내고 살아났어요. 사자들보다 더 무서운 그 나머지 두 그 대통령들, 그 왕을 통해서 다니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는, 꾸미는 그 대통령들, 두 대통령들의 그 음모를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겨냈느냐.
그 비밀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그 힘을 주시, 주는 그 근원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그 특별한 때에 특별한 그런 은혜가 필요하고 특별한 그런 능력이 필요하고 특별한 지혜가 필요할 때 우리에게 정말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친절하게 정말 아휴, 안타까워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그 힘을 주시는 그분이 우리에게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힘이 우리에게 옵니까? 어떻게 그 힘이 우리에게 나타납니까? 오늘 성경이 다, 다니엘이 얘기했듯이, 아, 다니엘이 아니고 그 다니엘에 관한 이야기에서 나오시지, 나왔듯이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했기 때문이라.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 우리 하나님은 나를 사자굴에서 건져 주실 수 있는 분이야. 우리 하나님은 이 사자들의 입을 다 막아버려서 나를 살리실 분이야. 아니, 우리 하나님은 설사 내가 여기서 사자들에게 먹혀 죽는다 하더라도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실 분이야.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그 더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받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이야 하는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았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입장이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오늘부터 삼십 일 동안 어, 여기 도널드 트럼프한테 절하는 이외에 교회 가서 예배드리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거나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하면은 저 감옥에 다 보내버리겠다. 한번 뭐 쉽게 영주권, 시민권 다 뺏어버려서 저, 저 어디로 다 추방시켜버리겠다. 여러분 교회 오시겠어요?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 예배 드리겠다고 교회 오시겠냐 이거예요. 한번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아니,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까요? 지금 여기에 정말 어려운 사람이 있어요. 어, 너무너무 어려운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아, 단돈 백 불, 백 불만 있으면 그 어려움을 이렇게 벗어날 수 있어. 내 주머니에 마침 백 불, 이백 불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백 불만 다 도와달라고 막 그러는데 마음속에서 누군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네가 이 사람 정말 하나님의 이름으로 백 불 도와주면 내가 너한테 만불의 복을 주마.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선뜻 그 사람에게 백 불 주실, 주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마음속에 생기는 그런 목소리 이런 것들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에이, 뭐 이상한 소리가 다 들리네. <laughs> 이러면서. 내 양심은 야, 이 사람 백 불 도와줘. 너 그 백 불 없어도 되잖아. 너 그 백 불 없다고 굶어 죽는 거 아니잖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유 뭐 딴 사람이 알아서 하겠지, 뭐 딴 사람 나보다 돈 더 많은 사람이 도와주겠지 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죠. 지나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바로 그런 것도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저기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내, 나를 지금 바라보고 계시고 내 마음을 지켜보고 계시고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더 진짜 만불어치의 그 보물을 쌓아놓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걸 믿는다면 그 백불이 아깝겠습니까? 그냥 버리는 것도 아니고 그 어려운 사람을 주는 건데, 도와주는 건데. 그래서 우리에게 그런 어려운 일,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는 일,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지만 옳고 바른 일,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큰 일, 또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드릴 수 있는 큰 업적을 이루는 그런 일들을 행할 때 우리에게 큰 힘을 주는 게, 힘이 필요하고 큰 지혜가 필요하고 큰 능력이 필요한데, 하나님으로부터 그게 그 능력과 지혜와 힘이 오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설사 내가 여기서 죽더라도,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다시 살려주실 것이다. 내가 여기서 어? 천불을 손해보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지키기 위해서 천불을 손해보면 하나님께서 천, 만불을 나에게 더 하늘의 보물을 쌓아주실 것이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이렇게 말씀했죠. 내가 진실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하셨어요. 얼마나 큰 일을 하셨어요. 얼마나 정말 어려, 우리 인간으로서 하실 수, 인간으로서는 하기 정말 어려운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그랬어요. 또한 그만큼만이 아니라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 결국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나를 믿는 자에게는 그러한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도, 하신 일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시리라.
그래서 오늘 아, 본문을 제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본문에 보면 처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즉 하나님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즉 하나님 안에서, 즉 하나님 안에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요? 믿음으로 들어갑니다. 믿음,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내게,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모든 것을 견딜 수 있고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일 있으시죠? 힘든 일 있습니다. 제가 다 각 아시는 조금씩 알고 있는 상황에 따르면 여러분들 모두 다 여기 어렵고 힘든 그런 일이 없는 분들이 없어요. 또 이겨나가야 될 그런 과제가 없는 분이 없습니다. 무서운 일이 없는 분이 없어요. 정말 원하지, 그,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면 내 삶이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겨내야 돼요. 그걸 이겨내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런 화평하고 평화로운 그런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를 계속 괴롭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괴롭히는 그것을 이겨내려면 힘이 필요합니다. 나를 괴롭히는 뭔가가 있을 수 있어요. 재정적으로 어려운 것이든 아니면 뭐 잡이 어, 불안정한 것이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해나가는데 아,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 여러 생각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다 이겨내고 해내고 성취할 수 있는 힘이 내게 있는 게 아니다. 나에게, 여러분에게 있는 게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오직 우리가 하나님께 그 힘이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매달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 사이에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애써서 열심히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돌아다녀서 이룰 수 있는 것은 고작 그 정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셔서 이루어 주시는 것은 정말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그렇게 큰 일도 이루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로부터 오실 그 능력을 바라볼 때 우리의 믿음이 샘솟고 믿음이 강건해지고 그 믿음이 우리를 또 살리고 살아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십시오. 여기 위대함의 원천, 내가 장민구라는 사람이 위대해진다면 그것은 내가 위대해서 위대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위대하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인 거죠. 우리 권사님들이 위대해질 것인데 앞으로 그 위대해지는 이유는 권사님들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바로 권사님들이 하나님을 잘 믿으, 믿, 믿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위대하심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두 선생님들, 우리 도훈이 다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우리 남은 인생에서 훌륭한 업적과 훌륭한 그런 삶을 사실 텐데 그거를 만들어내는 것은 우리 자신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믿고 의지하고 그 삶의 원천, 힘의 원천을 가진 하나님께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다니엘이 바로 하나님께 의뢰했기 때문에 사자굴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도 그 다리오 왕에게 또 그 모든 백성들에게 그 큰 왕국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심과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심을 보여줄 수 있었던 그 힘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 그리고 그 힘이 우리 삶 가운데서 살아 역사하려면, 살아서 역사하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을 통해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위대함의 원천은 바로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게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